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피플 이영현입니다. 한국의 의류 도매 시장으로 유명한 동대문 패션타운이 있다면 LA에는 다운타운 의류 시장, 이른바 자바 시장이 있습니다. LA 자바 시장은 미국 한인 경제의 발원지이자 중심으로 세월을 거치며 많은 한인이 이곳에서 부를 일으켜 한인 사회의 위상과 또 영향력을 높였습니다. 오늘 K피플에서는 이 자바 시장의 이야기를 의류업체 폴리 USA를 운영하는 장영기 대표님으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LA 계신 분들, 뭐 미국에 계신 분들 그렇지만 이 자바 시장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텐데 혹시 한국에 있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곳인지 잠깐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예. 예. 예, LA가 최근 15년 동안에 보면은 굉장히 다운타운 지역에 높은 건물들이 많이 섰죠.
네. 네. 네.
근데 로스앤젤레스가 올림픽을 중심으로 남동쪽을 보면은 거기 좀 건물들이 낮은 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개발이 안 된 지역이 있어요.
네. 네.
거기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지역적으로는 자바 시장이라고 합니다.
아하, 예.
왜 자바 시장이냐면은 거기에서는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들 특별히 여성 옷을 많이 주로 하지만 잡화, 가방, 신발 이런 것이 소매와 도매를 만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네. 네. 아하.
그래서 그걸 자바 시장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게 이제 보통 그 시내 중심가하고 거의 붙어 있단 말이죠.
네.
이게 또 어떻게 이렇게 또 자리를 잡게 된지도 사실 좀 궁금한 대목이거든요.
예, 제가 1994년도에 저희가 이제 가게를 처음 저희 부모님과 열었는데 저희 landlord, 그 건물주가 유대인이었습니다.
네. 예, 예.
그 유대인이 하시는 말씀이 자기가 1940년도부터 그 지역에서 옷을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하. 아, 그러니까 최초는 유대인이 먼저 옷을 만들기 시작했던 곳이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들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또 눈썰미도 있고 손재주도 있지 않습니까?
네.
1970년도, 1980년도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미국으로 이민 오든가 아니면 남미 통해서 이민 왔을 때 그분 처음에는 우리가 옷을 생산한 게 아닙니다.
네네. 네. 네.
저희가 그분들의 하청을 맡아서 옷을 바느질을 했습니다.
아하. 아, 그랬군요.
예. 그리고 자바라는 이름은 또 이제 우리가 약간 특이한 점이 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신 자바가 아닙니다.
네네.
원래 자바는 그 유대인들이 만든 생산한 옷들 갖다가 남은 옷들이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또 제 세컨 마켓에 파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이 사람들 갖다가 저바를 하면서 이게 바로 이제 패션 디스트릭트 바로 밑에 그 가게, 지금으로 따지면은 센트 엘리길, 센트 엘리, 로스앤젤레스 매플, 그다음에 월까지 그 시장의 가게를 이뤘습니다.
아. 네. 네. 네네. 네.
거기가 자바가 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자바의 원 이름은 원래 그 메인 마켓에서 물건을 떼어다가 되파는 사람들 갖다가 자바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그 시장에 한국 사람들이 들어가면서 처음엔 봉제로 들어갔죠.
아, 네. 네, 예.
봉제로 들어가면서 일을 하면서 나중에 한국 사람들이 또 재주가 있으니까 직접 생산도 하게 됐습니다.
음, 네네.
근데 이제 그런데 그때 이제 이름이 자바라는 명칭이 계속 붙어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자바 시장이라고 하는군요.
예. 사실 어떻게 따지면 우리 지금 한국 사람이 하는 거랑 별개 관계가 없습니다.
오, 예, 그렇군요.
그렇죠? 예.
그 대표님께서 이제 94년도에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내년이면 30년이에요.
벌써 그렇게 됐네요.
네.
<laughs>
당시에 대표님이 이제 들어가셨을 때 그때 분위기는 어땠어요?
아, 그때는 이제 첫째, 미국 시장의 다른 시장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캐시가 넘쳐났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80년대, 90년대를 우리 말하는 패션들 자바 시장의 호황기라고도 보통 말을 하는데, 막말대로 보통 우리 그 당시에 일하시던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손에 옷만 들어가면 옷이 팔렸다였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게.
예, 그만큼 이제 시장이 중남미, 뭐 미국 전역에서도 와서 물건도 다 사갖고, 특히 멕시코에서 물건을 많이 사갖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호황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음, 음,
물론 그 당시에는 한국 사람들이 또 지금 현재 남아있는 회사처럼 그렇게 큰 회사들은 없었습니다. 다 초창기라서 진짜 1세대나 1.5세대가 그야말로 열심히 일하는 그런 시대였죠.
네. 네네. 다 작게 시작했잖아요. 네네. 아, 네.
누구 부리는 거 없이 직접 주인들이 열심히 일하는 시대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음흠.
그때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성공하신 한인분들이 많으셔서 그것도 그 자본이 이 한인 사회를 전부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그렇게 이제 진행된 거잖아요.
네, 당연히 맞는 게 왜냐하면 거길 통해 가지고 이제 지금은 사라진 은행들 몇 개 있지만 그 은행들이 자바에서 돈을 버신 분들이 중심으로 해가지고 은행들이 세워줬고, 예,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은행 금융권이죠.
네. 아,
그 당시에는 이제 자바에 많은 분들이 이사로 계셨습니다.
네네네.
지금도 몇몇 이사들이 계시지만 이사로 계시면서 그 은행권들 중심으로 또 아마 그런 말 많이 드셨을 거예요.
아, 네네.
이게 한인타운의 젖줄은 자바다.
네.
예. 우스갯소리로 젖이 좀 약간 요즘 약간 말랐습니다만은 <laughs> 그와 같이 그 당시는 자바가 뭐 잘 된다 안 된다 뭐 항상 잘 됐어요.
아이고, 예.
그 당시는 웬만하면 잘 됐기 때문에 거기 통해서 여기 있는 식당이나 그 다음에 제2, 3 관계된 것들이 다 이제 잘 됐죠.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한인타운까지 같이 번성하게 된 거군요.
그렇죠.
아, 사실 자바 시장이 거의 한인의 역사라고 일부라고 봐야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한 40년 전 이쪽으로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네, 그럼 거의 뭐 초창기부터 자바가 같이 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지금 현재 이 자바 시장에 계시는, 에서 일하시는 한인분들은 대략 몇 분 정도 될까요?
예, 그게 이제 저희가 팬데믹 전과 팬데믹 후로 좀 나눌 수가 있겠어요.
네네. 네.
저희 의류협회에서 매년 2년마다 저희가 업소록을 만듭니다.
네네.
업소록을 최대한으로 정확히 만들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업소록에 보면 저희가 팬데믹 전에 나온 업소록을 보면은 한 1,400개의 업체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인 업소록에.
네. 네. 네.
물론 그 중에는 한국 사람이 주인인 것도 있고 한국 사람이 주인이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통 한 3분의 1 정도는 한국 사람이 아니라 치고 3분의 2는 한국 사람이 그 업소록에 한국 사람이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 협회 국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음. 네. 네. 네네.
지금 현재 왜냐면 우리가 2달, 2달 후에 또 다른 업소록이 이번에 나옵니다.
네.
팬데믹 후에.
네.
지금 현재는 한 1,200집이 등록이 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1200집이요.
1,400에서 1,200 좀 줄었죠.
아.
그리고 거기에서 한 800집이 한국 집인 거로 지금 현재는 플러스 마이너스겠지만 대충 그렇게 저희가 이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한참 흥할 때에 비하면은 굉장히 줄어든 거라고 봐야 되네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자바하면 보통 이제 또 하나는 문제가 아니고 하나면은 우리가 가게를 중심으로 자바를 봤는데 이 팬데믹 지나면서 그 전부터 약간 그런 트렌드가 있었지만은 이제는 보통 웨어하우스용으로 많이 나갔습니다.
네. 아, 창고로.
창고. 왜냐? 이제는 가게로 찾아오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아요.
아하, 전부 다 온라인으로.
온라인이 많이 강해졌죠.
네.
플랫폼도 B2B 플랫폼도 많아졌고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강하다 보니까 구태여 내가 비싼 돈 들이고 가게를 운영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취지 안에서 이제 온라인을 강화시키면서 창고형으로 많이 갔습니다.
네네. 네. 음, 음, 음,
지금 현재. 그래서 버논 쪽이나 로스앤젤레스 백가 쪽까지 많은 한국 분들이 창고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네.
예.
그렇군요. 지금 이제 한인 업체가 이제 1200개 업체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전체 업체 수는 대략 몇 개 정도로 추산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자, 이 전체 업체는 이제 봉제업계까지 같이 해가지고 사실 우리 한인 의류협회보다 맏형은 봉제협회입니다.
네네네네. 네.
왜냐면은 약간 역사를 따지면은 40년 전에 한국 사람들이 유대인들의 바느질 하면서 자바시장 고기에 자리를 잡았고 거기서 이제 특출나신 분들이 자체 봉쇄 생산을 하면서 우리 의류협회 중심으로 이렇게 된 건데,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팬데믹 전과 지금까지 계속 트렌드가 뭐냐면은 봉제 회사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 네.
그건 아실 거예요.
그렇군요.
얘기 들으셨죠?
인건비도 그렇고,
인건비가 강하고 또 노동부의 노동력의 그 강한 규제 때문에 할 수 없이 여기에서는 많은 매번 봉지협에서 어떻게 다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옛날에는 한 400~500개 봉지업체가 됐다면 지금 100개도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생산은 이제 다른 지역에서 이제 하는 거군요.
예. 생산은 지금 현재 인건비가 싼, 그쵸?
인건비가 싼데.
중국이나 베트남 쪽으로 많이 갔고 또는 많은 회사들이 아시다시피 한 최근 4, 5년 동안에 그건 우리 협회도 같이 이제 인보부대에서 일한 사업들인데 티후아나, 예, 멕시코 국경이죠.
네. 네. 네, 네. 아, 저기 멕시코 티와나. 네네.
또는 라스베가스 그쪽에 하여튼 몇십 군 몇십 개 가 있습니다.
음,
이제 그런 데서 생산을 많이 하고 있죠.
음,
그거는 이제 어차피 거긴 아무리 봐도 아무리 비싸도 미국보다 인건비가 좀 싸겠죠.
어, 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되는 게 현재 거기서 생산을 하다 보니 퀄리티가 좀 힘듭니다.
네. 아무래도 품질 관리가 멀리 있다가 보니까, 음,
품질 관리에서 이제 고품질을 원하는 물건들은 아직까지 거기서 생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까 처음에 드렸던 질문이 대략 몇 개 업체가 있냐고 여쭤본 건데, 봉제 업체까지 포함해서 많이 줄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자바 시장을 아우르는 업체가 그러면 한
한 1,000개 정도는 될 수 있다. 아직도 1,000개 정도는 한인들이
그게 전부 다 이제 한인들이 운영하는 업체는 아니, 한인들이 운영하지 않고 다른 커뮤니티도 운영하는 업체까지 포함하면
그러면 한 500개 정도는 되겠죠.
아, 그래도 한인 업체 수가 굉장히 많군요.
1,400. 아직은 많죠. 그리고 특별히 산페드로 중심으로 동쪽으로 그쪽으로는 한국 사람들이 중심으로 많이 개발됐는데 거기 가면은 가게들이 다 새 거죠.
아하. 네네. 네.
최근 한 20년 안에 개발된 거고요.
어, 네네. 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주로 한국 사람들 오너들은 많습니다.
음, 예.
landlord들 많고, 그러니까 거기에는 보통 80%가 한국 사람이 업주 주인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음, 네.
최근에 약간 저희들이 이제 협회에서 걱정하고 있는 거는 중국 사람들의 진출입니다.
네. 아, 중국 사람들.
예, 중국 사람들은 한 10년 전부터도 그 시장에 진출했었어요.
네네.
근데 그때는 그 사람들이 큰 빛을 못 봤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겉으로 보면 이 회사가 중국 회사인지 한국 회사인지 모릅니다.
네. 아하하.
왜?
아,
매니저가 한국 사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제가 이제 방문해서 아는 거는 그거 있더라고요.
네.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된 그 무슨 인형, 그게 걸려 있더라서, 아, 그래서 이 집은 중국 사람이 주인이다.
인형이요? 예, 예. 아, 네.
이렇게 게스할 수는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까 이제 주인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지만 한인 업소록에 등재를 하시는 그런 업체들이군요.
등재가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아하.
그게 저희가 지금 대충 한 20%는 보고 있습니다.
네.
산페드로 중심으로 봤을 때.
네. 그 자바 시장에 한인 업체들이 많다는 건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아직까지는 경쟁력이 충분하다는 그런 설명도 될 텐데, 지금 우리 한인 의류업체의 특징, 경쟁력, 뭐라고 딱 꼬집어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에 뭐 TJ Maxx나 로스나 지금 뭐 포레버 21, 포레버 21 지금도 건재합니다.
음. 네. 네.
이런 데를 주로 한국 사람들이, 자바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납품을 했어요.
네.
그때 납품한 거는 패스트푸드처럼 빠른 패션과 적절한 가격 이거 가지고 이제 납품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 또 패션 노바라고 그 웹사이트, 웹 플랫폼에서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뭐냐면은 저희들이 빨리빨리 하고 가격은 맞추는데 너무 큰 회사들의 오더권에 대해서 좌지우지가 됩니다.
네네네. 음. 네. 아.
근데 이걸 떠나서 몇몇 큰 회사, 그러니까 큰 회사 한 종업원 70명 되는 사람 저희가 약간 큰 회사로 봅니다.
음. 네.
이런 회사 중에서 노스트롬과 이런 이제 그래도 큰 좀 메이시나 좋은 유통, 그런데 납품한 회사도 있습니다.
네. 유통, 예. 예. 네.
근데 이런 회사는 뭐가 틀리냐면 자체 브랜드화를 했어요.
아. 음.
예, 이런 회사들은 지금 힘들다 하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남해처럼 좌지우지가 않고 미국 전체의 경제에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아. 그러니까 일단 디자인도 그렇겠고, 그다음 품질도 그렇겠고, 어떤 그런 유통의 어떤 그 패션의 흐름에 잘 맞춰서 이렇게 대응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다 경쟁력으로 인정할 수가 있겠군요.
예. 그렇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잘하는 게 그거 같습니다. 한국 디자이너들이 되게 많아요.
네.
각 회사들마다 한국 디자이너 없는 주가 한국 디자이너들이고 뭐 퀄리티 컨트롤 다 한국 사람들인데, 그럼 이 사람들은 주로 여기에 뭐 FIDM이나 뭐 오티스 같은 좋은 대학교들이 있고 또 뉴욕에서도 온 분들도 있고 하지만 또 한국에서 대학교 마치고 J1 비자로 와서 일해서 여기 머문 분들도 꽤 많습니다.
네. 네. 네네. 아하. 네. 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 최근에까지는 그 인력들이 여기 남아서 일하면서 그 모자르는 부분, 기술력의 부분 많이 보충을 해줬죠.
음흠.
예, 그리고 알게 모르게 여기에 게스나 이런 커다란 굴지 회사의 수석 디자이너들도 한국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분들이 처음에는 자바에서 시작하면서 그런 대로 스카웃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 그런 이야기가 있군요.
예, 예.
그 타인종 커뮤니티에 이제 업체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어때요? 그 업체들이랑 어떤 경쟁 관계라든지 어떤 좀 알력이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거나 그런 경우도 좀 있었나요?
역사로 따지보면은 유대인들이 맨 처음에는 패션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한국 사람이 들어오면서 유대인들이 정착한 것이 원단입니다.
아,
아직까지도 많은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Persian 유대인이든 여기 미국의 유대인들이 원단 쪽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아직까지 LA에 남아있는 한국 사람들은, 한국 회사들은 거기서 물건을 갖다가 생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받아서 생산을 해야죠.
예. 그러면은 또 봉제가 남았죠.
그렇군요. 그렇죠.
봉제는 지금 현재 많은 봉제가 필리핀 사람이나 베트남 사람이나 멕시칸들한테 넘어갔습니다.
네네.
근데 이 사람들은 원래부터 한국 사람 밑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고 또 채워오고 올라가고 또, 예.
예. 이게 올라가고 또, 근데 이제 또 한국 사람들은 또 많이 올라간 것이 이제는 많은 분들이 건물주도 되세요.
아, 예.
저희가 한 15년 전에 협회에서, 한 20년대 협회에서 크게 한번 운동을 일으킨 게 있습니다.
네. 네.
뭐냐면 렌트비가 비싸서 우리가 이 렌트비에는 못 살지 못하겠으니 렌트비를 깎아다 하면서 하루 종일 셧다운 한 적도 있습니다.
어, 어, 예. 음,
근데 그때는 그게 가능했던 게 landlord가 전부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어, 네, 네.
근데 지금은 그걸 못합니다.
아, 아, 왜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한국 분들도 landlord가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협회에서 움직일 수가 없는 하나의 딜레마가 돼버렸어요.
그렇군요. 아, 또, 그렇군요.
예, 시대의 흐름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이제 처음에는 봉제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생산 하청을 하다가 이제 디자인까지 해서 물건을 납품하는 수준까지 온 거고, 제가 듣기로는 이쪽 자바 시장에서 아주 그 유명 업체들의 이렇게 이제 납품하는 경우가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그 브랜드 좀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 유명업체라는 게 사실은
네.
자바 시장하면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이 딱 한 가지 옷을 만드는 줄 알아요. 보통 밖에 있는 분들은.
음, 네.
근데 옷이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주니어, 크게 하면 주니어 마켓, 또 이제 우리 저 아줌마들 정장, 아줌마들 어떤 중년 부부, 중년 옷, 그다음에 파티복, 그다음에 뭐 bridal, 뭐 수영복까지 이렇게 다 나눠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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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주니어 시장을 많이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주니어 시장이 제일 커요.
아,
그러면 주니어 시장은 또 어디에 많이 의존을 하냐면은 미국의 사실 비싼 브랜드는 아닙니다.
네. 네.
하지만 TJ Maxx나 로스나 이런 데 많이 납품을 하고 있죠.
아, 네.
아니면 요즘같이 플랫폼으로는 패션노바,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 많은 우리 멤버들께서 try 하는 곳이 아마존입니다.
네. 아하. 음, 아, 맞아요.
아마존, 왜냐면 그게 B2C 플랫폼이잖아요.
네.
우리가 지금까지 B2B를 했는데 B2B가 굉장히 약해지고 있으니까 B2C 플랫폼으로 아마존 같은 데 많이 이제 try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실 이제 이 자바 시장이 도매 시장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 소비자도 가서 물건을 살 수 있는 때가 있을까요?
원청적으로는 일반 분들은 이제 못 삽니다.
네.
도매시장에서는. 왜냐하면 도매시장에서 물건 사면 첫째 정부에서 만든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네네, 그렇죠.
Resale license가 있어야만 물건을 팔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단지 토요일 날 새벽 시장이라는 게 좀 있었어요.
네네. 네.
지금은 약간 이제 그 새벽 시장이 좀 약간 좀 변질이 돼가지고 주로 멕시칸들이 어디서 물건을 싸게 사다가 새벽에 물건 파는 시장으로 변질이 됐는데, 처음에 새벽 시장이 한 10년 전에 한참 붐할 때는 한국 업주들이 내 가게 앞에 못 팔던 물건, 아니면 이제 약간 샘플들 이런 걸 이제 싸게 팔아도 돈은 되니까 새벽에 물건을 갖다 놓고 팔면은 그거 갖다가 이제 또 가져다가 또 자기네 swap meet이나 이런 데서 물건을 팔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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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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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근데 그때는 라이센스에 관계없이 그냥 와서 물건을 몇 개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요즘은 그럼 힘들군요.
요즘은 이제 팬데믹 끝나면서 이렇게 많이 주춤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팬데믹이라는 자체가 시장을 굉장히 스톱을 많이 시켰죠.
네.
시장의 흐름도 바뀌게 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많이 넘어갔잖아요.
예. 근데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아는 소식으로는 2020년 3월 달에 셧다운이 됐죠.
네. 네네네.
예. 저는 파티복을 합니다.
네.
저희한테는 최악이었습니다.
그렇군요.
3월 28일, 날짜도 잊어먹지 않아요.
아, 아.
3월 달, 4월 달, 5월 달, 6월 달이 파티복은 제일 바쁠 때입니다. <laughs> 예, 근데 딱 셧다운됐는데 그때 잘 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네.
집에서 입는 평상복.
아, 아.
그분들은 있는 물건 다 팔았어요.
이른바 라운지웨어라고 하는.
예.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잘 팔았느냐?
네.
진스 가진 회사들.
아, 청바지.
청바지. 예. 약간 어느 정도 활동을 하는데 뭐 파티복은 안 하는 거고, 그래서 진스 회사도 아주 괜찮게 품목별로 아주 잘 된 데가 있습니다.
네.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네. 음, 그렇군요.
예.
그 이제 어려운 때를 지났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앞서도 조금 언급을 하셨지만은 자바시장이 예전 같지 못하다라는 지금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가장 큰 이유가 이제 경제성 때문이지 아니면 온라인으로 많이 넘어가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게 생산이 많이 비용이 들면서 그만큼 또 이제 다른 어떤 수익원을 찾아서 방향을 바꿔서 그런 건지 어떻게 분석을 할 수가 있을지.
제가 경제학자는 아니지만 <laughs> 최대한 얘기해 보면은 그게 복합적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음.
첫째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많이 넘어갔다.
네.
그렇으면 온라인 넘어갔으면 우리 도매 시장은 괜찮아야 됩니다.
그렇죠.
어차피 우리는 온라인도 물건을 파는 거니까.
어차피 물건을 팔니까. 예. 네, 네.
근데 그걸 떠나서 우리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3주 전에 유럽도 한번 출장 갔다 왔는데 유럽 쪽도 전체적으로 안 좋더라고요.
아,
아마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경제가, 정부 자체도 경제가 안 좋은 걸 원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인플레이션 막기 위해서 아마 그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근데 지금 현재 LA에 있는 우리 자바 시장에 특히 주니어 라인들은 어떤 위기가 있냐면은 중국에서 있는 플랫폼들, B2C 플랫폼들이 굉장히 싼 가격 가지고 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딱 그 가격을 보니 그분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만약에 20불에 이제 물건을 팔잖아요.
네. 네.
그러면 소매상은 한 45불에 물건을 팝니다.
네, 네.
근데 그 플랫폼들은 보통 이거 갖다 한 30불 선에 팝니다.
아, 네.
딱 중간 가격에. 그러면 잊어도 못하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위협적으로 좀 들어오고 있고, 이거는 이 사람들은 저 중국에서 물건이 뜨지만 전부 다 free shipping입니다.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포함시켜서 그 값을 받는데, 야, 그럼 뭐, 그래도 남으니까 하겠죠.
포함시켜서. 예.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가 중국 하면은 중국에서 그 플랫폼 가지고 물건 들어오면은 아, 그 퀄리티가 안 좋아서 뭐 괜찮아 걱정을 했는데 요즘은 걔네들 물건을 사보잖아요.
남으니까. 네. 네. 네.
많이 쫓아왔습니다. 뭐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네. 그러니까 소비자는 이제 싼 거, 뭐, 가성비 좋은 거 찾아서 움직이니까.
그치. 그리고 또 리턴도 쉽고
아, 그렇군요.
이걸 경쟁해서 이겨야 되는 게 지금 우리 자바 시장에 있는 이제 뭐 주니어리나 그동안 싸게 해온 회사들의 그 과제입니다.
음, 음,
하지만 또 좋은 쪽으로는 노스톰이나 이런 이제 지금 고가의 백화점에 납품하는 내 브랜드 가지고 납품하는 회사들은 그나마 제가 듣기로는 상대적으로 괜찮습니다.
예. 네.
고가니까 물건도 잘 팔고 또 내가 잘만 개발하면은 충분히 시장이 돼 있고, 또 우리가 저가로 할 때는 거의 OEM 시장이잖아요.
네네. 네. 음, 네.
내 브랜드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아, 음,
가격과 그냥 가격이 싸고 그냥 퀄리티가 대충이면 좋은데, 이런 그래도 백화점에 납품할 때는 내 브랜드로 나가는 겁니다.
네네. 그래야죠.
예, 그러니까 더 소비자들이 내 브랜드가 인식화가 되는 거예요.
예. 음, 네.
그러니까 저희 협회에서 이제 이거를 여러 번 주장을 하는데, 앞으로 자바에서 회사가 특히 2세들, 1세는 잘 못했습니다. 그렇게 여기서 배운 2세나 이런 일이 또 새로 오는 젊은 사람들이 할 때는 자기 거를 브랜드화해야 됩니다.
음, 네네. 음, 아하.
그래서 브랜드의 가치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사람들이 이거 얼마야 보다는 이거 무슨 브랜드는 내가 사야지.
음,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성공한 케이스죠.
예.
예.
사실 대표님을 오시면서 대표님께서 이제 의류협회장을 두 번씩이나 하셨고 지금 현재 또 이사장으로 또 이제 지원을 해주시고 계신데 그 사실 협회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회원분들이 지금 협회에 가장 신경 써달라고 부탁하고 요구하는 게 어떤 게 있어요?
네. <laughs> 예, 예. 예. 우리 협회가 처음에는 친목단체로 생겼습니다.
음,
그거 아시는 거지만 그 초창기에 브라질에서 이민 오신 분들이, 저도 브라질 출신이지만 브라질에서 이민 오신 분들이 중심으로 돼가지고 이 협회를 혈성이 돼가지고 그 친목으로 했는데 협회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아, 이거는 친목이 아닌 우리 멤버들을 위한 하나의 이익단체로서 바뀌어야 되겠다.
네. 음, 네네. 네. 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익단체로 바뀌었고요.
네.
또 개인 회사들로서는 어느 한 회사가 나 이제 의류업 쪽에 옷을 만들고 싶다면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많죠.
네.
그 등록하는 거 저희들이 다 도와줍니다. 그리고 옛날에 이제 크다란 그 bankruptcy 문제가 생겼을 때 협회 먼저 의뢰가 옵니다.
아, 네.
그럼 협회에서 변호사도 선임해가지고 전부 다 한 군데 모아서 뭔가 일을 시작할 수 있는 단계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음, 네.
이런 거 하고 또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미국 노동부든 어디든 저희 협회한테 연락이 옵니다.
아하.
왜냐면 이거 공식 비영리 단체니까 연락 오면 협회에서 이거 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가 있을 테니 같이 해결하자.
네.
예, 이런 일이 특히 노동청에서 많이 연락이 옵니다.
음. 예.
예.
이렇게 일을 많이 하는데 좀 더 이런 거 신경 써 달라고 또 이렇게 회원분들은 사실 압박을 많이 하잖아요.
왜냐면 그게 내 피부에 안 와닿으면 모르는 겁니다.
네. 음.
예. 그렇지만 저도 이제 협회에 한 15년 동안 몸담아서 이사부터 일을 이렇게 했는데 이제 지금 이제 우리 협회의 그 미래가 약간 걱정은 됩니다.
네.
왜냐면 저는 1.5세, 1.5세가 끝나면 이제 2세들이 맡아가야 되는데 이 1세나 1.5세는 그래도 굉장히 한국적인 사고방식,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단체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는 이런 사고방식이 좀 강합니다.
음. 네. 음. 어허.
근데 2세들은 아시다시피 약간 개개인, 예.
그렇죠. 좀 그냥 개별적이죠. 개별적.
그리고 내가 필요해야지만 찾습니다.
음.
그렇지만 금년에 우리 회장님이야, 우리 협회가 처음으로, 역사에 처음으로 지금 회장님이 4년째 하고 계십니다.
네.
팬데믹 때문에.
아하.
저도 그래서 이사장 4년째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는 이거를 어느 정도 끝을 낼 게 금년에 저희들이 젊은 이사들을 그야말로 2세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젊은 이사들 영입을 하면서 그 젊은 이사들 갖다가 부회장과 부이사장 자리를 줬습니다.
음. 네.
젊은이라면 30대입니다.
어.
예. 제가 거의 이제 은퇴할 때 되니까 제 아들뻘들이랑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네요.
예.
어.
이거 아마 요게 잘만 되면은 협회는 앞으로도 이제 계속 살아가는데 계속 우리 자바의 한인 커뮤니티 위해서 그 자바 커뮤니티 위해서 일하는데 계속 하지 않을까 됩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또 그 2세들이 들어오면 또 똑같은 2세들이 들어오지 않겠어요?
음. 네.
예, 예.
그렇죠. 그 대표님께서 그 젊은 사업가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 아까 이제 자기 브랜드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예, 그게 제일 큽니다. 예. 저희 1세들은 그저 급하게 돈을 번다는 것보다 사업을 키기 위해서 남한테 하청받아서 하청하는 게 대부분이었다면은 여기에서 공부하고 잘하고 또 여기에서 미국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더 아까 말한 대로 자기 브랜드를 가지고 자기의 그 자리를 가지고 미국 시장에 주류 시장에 좀 더 깊이 진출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한 3주 전에 아마존과 그다음에 AI가 요즘 유행이잖아요.
네네,
그 AI 때문에 저희가 세미나를 했어요.
네,
근데 거기서 남은 말이 결국은 AI에서 그 세미나 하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옷은 그래도 남을 거라는 겁니다.
음, 음, 네네, 네,
옷에 대한 쩝은. 왜냐면 입어야 되니까. 지금 종사하는 분이나 젊은 분들 일하고 계신 분들 긍지를 가지고 하지만 철저하게 지금 그 하이텍도 쓰면서 우리가 주먹구구식으로 그동안 일을 했다면 좀 더 organize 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자체 브랜드를 켜서 손님이 봤을 때 그 브랜드 이름을 사는 그런 시대가 오면은 자바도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으면은 자바도 자바가 아닌 그 명식에는 하나의 패션 메카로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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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이 자바 시장, LA 다운타운 의류 시장의 역사가 아주 계속 무궁히 이어지길 바라면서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